외국인들이 한국오면 가장 먼저 놀라는 것 TOP seven. 이건 영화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세계가 놀란 K일상의 진짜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우리에겐 너무 당연한 일상. 하지만 외국인들은 이건 믿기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한국을 보고 이렇게 말하죠. 작지만 완벽하게 돌아가는 나라. 이 말 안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지하철과 대중교통 시스템입니다. 서울의 출퇴근 시간 사람은 넘쳐도 열차는 한치도 늦지 않아요. 기차는 기계처럼 정확하고 사람들은 정돈된 질서 속에서 움직입니다. 한 일본 여행객이 이렇게 말했죠.
도쿄는 시간표가 있지만 서울은 약속이 있다.
한국 지하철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국민의 시간과 신뢰로 움직이는 시스템이에요. 지하철 안에서는 오지 와이파이가 끊기지 않습니다. 외국인 유튜버가 이렇게 말했죠.
런던에서는 사진 하나도 안 올라가요. 서울에서는 이 영상 편집을 끝냈어요.
서울 지하철에는 냉난방 좌석이 있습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합니다. 좌석 아래에 히터가 깔려 있고 노약자석 옆엔 유에스비 충전기까지 있습니다. 한 독일 여행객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열차가 아니라 리무진이에요. 심지어 탈 때 안내 멘트가 오늘도 안전한 하루 되세요래요. 이런 나라는 처음 봤어요.
이게 바로 한국의 대중교통 문화입니다. 시간, 질서, 배려 세 단어가 하나로 맞물린 완벽한 톱니바퀴죠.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 한국 화장실은 호텔보다 깨끗해요. 이 말, 외국인 여행자 사이에선 거의 밈이에요. 서울역, 공항, 고속터미널, 공원 어디를 가도 청결합니다. 무료입니다. 휴지, 비누, 세정기, 드라이기까지 다 있습니다. 심지어 향기도 납니다. 프랑스 여행객이 인천공항 화장실 사진을 올렸습니다.
화장실이 호텔 로비보다 예뻐요.
좋아요 수만 팔만 개. 외국 댓글엔 이런 말이 달렸죠. 우리나라 화장실은 지옥인데 여긴 미술관이네. 심야에도 청소 인력이 돌아가며 관리합니다. 아이용 의자, 여성용 위생함, 장애인용 손잡이까지 세심하게 준비돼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관리가 아니라 문화입니다. 한국에선 깨끗함이 선택이 아니라 예의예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유지되는 청결, 그게 한국의 수준입니다. 세 번째, 속도와 편리함입니다. 한국은 세상에서 가장 빠른 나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히 빨라서가 아니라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어서 빠른 거예요. 서울의 한 외국인 커플이 숙소에서 배달앱을 켰습니다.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 앱엔 예상 이십오 분이라고 뜨죠.
그런데 실제 도착 시간은 십일 분 사십삼 초였습니다. 배달원이 헬멧을 벗으며 웃었죠.
비 오는 날이라 조금 늦었어요.
외국 남편은 멍하니 웃었습니다. 이건 배달이 아니라 순간이동이에요. 편의점에서는 현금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폰 대세요. 카카오페이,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결제 속도는 일 초도 안 됩니다. 미국인 여행객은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에선 줄 서는 게 사라졌어요. 여긴 기다림이란 단어가 없어요.
인터넷 속도는 어떨까요? 서울은 세계 평균보다 다섯 배 빠릅니다. 시골 마을에서도 영상통화가 끊기지 않습니다. 영국 여행객이 농촌 카페에서 브이로그를 찍으며 말했죠.
도시보다 더 빠르네요. 미쳤어요.
한국의 빠름은 급함이 아니라 정확함의 문화입니다. 시간을 존중하는 국민이 만든 시스템이죠. 네 번째, 물건을 잊어버려도 아무도 안 집어갑니다. 이건 외국인들에게 거의 도덕적 충격으로 통합니다. 프랑스 유튜버 카롤린은 강남의 카페에서 노트북과 여권을 두고 나왔습니다. 두 시간 뒤 돌아왔을 때 노트북은 그대로 있었고 카운터에는 메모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손님, 이거 두고 가셨어요. 혹시 몰라 보관했어요? 명동거리에서 지갑을 잃어버린 외국인 남성도 있었습니다. 현금 삼십만 원, 카드, 여권 복사본이 들어있었죠. 그는 포기했지만 다음 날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시민이 주워서 맡겼습니다.
심지어 현금도 그대로였습니다. 서울 지하철 유실물센터의 회수율은 팔십팔 퍼센트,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유럽 주요 도시 평균은 삼십 퍼센트도 안 되죠. 한국의 치안은 법보다 사람의 양심이 지킵니다. 남의 걸 손 떼면 안 된다. 그건 법이 아니라 상식이죠. 양심이 씨씨티비보다 빠른 나라, 그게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다섯 번째, 밤에도 안전한 도시입니다. 새벽 이 시 여성이 혼자 걸어도 두렵지 않은 나라. 그게 바로 한국이에요. 한 캐나다 여성이 홍대 근처에서 혼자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둡지 않았어요. 불빛이 있고 주변 사람들이 평화롭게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냥 마음이 편했어요.
서울의 야경은 단순히 아름다운 게 아니라 안심의 상징이에요. 씨씨티비 밀도 세계 일 위, 경찰 출동시간 평균 이 분 삼십 초, 심야 택시, 이십사 시 편의점, 야간 버스까지. 이건 치안이 아니라 생활의 안전망입니다. 외국인 여행자들은 밤에 한국 거리를 돌아다니며 여긴 진짜 잠들지 않는 나라야라고 말합니다. 이건 군사력보다 강한 시민의 신뢰입니다. 여섯 번째, 정 많고 따뜻한 사람들입니다.
한국인은 낯을 가리지만 마음은 금방 엽니다. 이건 수치로 측정되지 않는 진짜 국력이에요. 지하철에서 짐을 잃어버린 외국인 유학생이 울고 있었습니다. 옆자리 아주머니가 도시락을 꺼내주며 말했어요. 이거 먹고 힘내요. 그 학생은 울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영화 속 장면 같아요.
또한 외국인은 길을 잃었을 때
택시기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죠.
까오니까 그냥 타요. 돈 필요 없어요.
그는 나중에 영상에서 이렇게 말했죠. 이건 선진국이 아니라 천국이에요. 처음 방문한 카페에서 점원이 처음 오셨어요? 하며 커피를 서비스로 줍니다. 그건 계산이 아닌 정의예요. 외국인 유학생들이 말하죠. 한국 사람들은 차가운 척하지만 그 안엔 따뜻한 온기가 있어요. 도움을 주는 게 자연스러운 나라, 그게 한국입니다. 일곱 번째, 청결함과 질서입니다. 한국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움직이는 나라입니다. 새해맞이 광화문 행사, 수만 명이 모였다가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 거리는 깨끗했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봉투를 들고 청소했습니다. 외국 언론이 보도했죠. 한국의 청소는 정부가 아니라 국민이 한다. 지하철에서는 문 앞에 자동으로 줄이 생깁니다. 엘리베이터에서는 서로 양보합니다. 쓰레기통이 없어도 거리는 깨끗합니다. 이건 규율이 아니라 문화예요. 프랑스 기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시민은 시위도 하고 청소도 합니다. 그건 민주주의가 성숙했다는 증거예요.
질서가 통제가 아니라 예의가 된 나라, 이게 진짜 선진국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편리한 나라가 아닙니다. 서로를 믿을 수 있는 나라입니다. 기술보다 위대한 건 사람의 마음이죠. 외국인들이 한국을 떠날 때 남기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한국은 사람 때문에 다시 오고 싶어요. 이 나라가 자랑스럽다면 지금 마음속으로 한번 말해보세요. 나는 대한민국이 자랑스럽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이 마음을 함께 전해요. KBOOM티비가 대한민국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겠습니다.